예지, 리플레이뮤직 제공, 서울 는 연합뉴스, 박수윤 기자는 한국계 미국인 디제이 겸 싱어송라이터 예지.
이십오 야지 본명 이예지, 가 이십오일 자정 새 싱글 원 모어 원 모어를 발매한다.
국내 배급사 리플레이뮤직에 따르면 원 모어 예지가 밀 어떤 이의 배신으로 힘든 시기를 겪을 때 만든 노래다.
망연자실한 상태에서 데모 버전을 몇 달 동안 반복해서 들으며 비트를 추가하고
신스 파트를 전면 교체하고 노랫말을 쓰고 지우기를 반복했다고 한다.
리플레이 뮤직은 예지는 상처를 극복하는 과정을 음악적 다큐멘터리로 남겼다. 며 아픈 기억과 상처를 극복하기 위해서는 자신의 힘을 되찾고 상대방을 용서하는 인내의 시간이 필요하다는 것을 미드 템포의 감미로운 일렉트로닉 비트의 원 모어에서 고백하고 있다. 고 전했다.
예지는 카네기 멜런 대학교에서 미술을 전공하고 최근까지 그래픽 디자이너로 일했다.
본격적인 뮤지션으로 주목받기 시작한 건 지난해 시월 유튜브에 내가 마.
신 음료수 Drink I Am Sippin' On를 공개하면서부터다. 주술처럼 속삭이는 듯한 발음, 세련된 멜로디가 화제가 되면서 영국 비비씨 이천십팔 년 의 소리 Sound of 이천십팔와 미국 음악 전문 웹진 피치포크가 선정한 이천십칠 년 위 앨범 오십 선에 이름을 올렸다. 이후 월드투어를 비롯해 크고 작은 페스티벌 무대에 서고 있다.
예지, 리플레이 뮤직 제공, 씨엘에이피 골뱅이 와이엔에이 점 씨오 점 케이알 이천십팔 년 구월 이십오일 십칠 시 십구 분 송고.